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십이월 십칠일자 동영상 뉴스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트래블데일리의 이정민 기자입니다. 예. 자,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예, 저희 트래블데일리도 매일매일 기사를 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아, 연말이 다가올수록 기사 자료도 비롯해서 아, 이 기사거리가 점점 예, 없어지는, 예, 줄어드는 추세라 저희도 매일매일이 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 보시는 분들과 또 여행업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면 어, 최대한 좀 심사숙고하고 선택해서 취재하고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어제 어, 십이월 십육일자 동영상 뉴스의 음성이 약간 좀 잡음이 섞였습니다. 저희가 요 무선 마이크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조금 잡음이 섞인 점, 그래서 불편하게 해드린 점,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자 오늘 첫 소식입니다. 어, 스카이스캐너 조사 발표한 자료입니다. 올해 해외로 떠난 항공권 평균 가격이 전년 대비 약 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함, 함, 합니다. 예. 같은 기간 일부 여행지는 최대 삼십일 퍼센트까지 가격이 낮아져서 가성비 여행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스카이스캐너는요, 어, 여행 트렌드 이공이공 보고서를 통해서 전년 대비 가격 하락률이 높고 특별한 여행 경험을 제공하는 가성비 여행지 다섯 곳을 공개를 했는데요. 어, 이 중 마카오 같은 경우는, 경우는요, 어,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 약 삼십일 퍼센트까지 하락해서 가성비 여행지 일 위, 예, 차지했고요. 중국 선전이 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태국 끄라비가 십이 퍼센트, 대만 까오슝이 십구 퍼센트, 그리고 필리핀의 팔라완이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어, 항공권 가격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뭐 아무래도 많이 가니까 떨어졌겠죠. 이 많은 곳 항공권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는 것은 그만큼 또 올 한해 많이 갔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하겠죠. 자, 이들 여행지는 여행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면서 현지 문화와 음식 등을 제대로 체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른바 어, over tourism이죠. Over tourism에 시달리는 유명 여행지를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라고 스카이스캐너는, 예, 밝혔습니다. 자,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 한국발 해외 여행지의 항공권 전체 평균 가격은요, 전년 대비 약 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국인의 인기 여행지인 후쿠오카, 도쿄, 오사카 등의 항공권 가격 하락과 저비용 항공사의 중국, 동남아 노선 확대가 원인으로 작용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 바로 한번 가볼게요. 어, 터키 문화관광부가 오늘, 어, 자료를 하나 발표했습니다. 어, 올해 구월 한 달만, 예, 터키를 찾은 한국인 관광객 수가 이만 칠십육 명, 예, 이만여 명가량 됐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아, 이게 왜 의미 있냐면 월 방문자 이만 명을 돌파한 것이 굉장히 좀, 어, 최초는 아닐 것 같고요. 예. 그동안 월 단위로 이만 명을 못, 돌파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또 일 년, 그러니까 시월까지만 살펴보면요. 올해 시월까지 한국인 여행객이 약 십팔만 명, 예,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약 삼십칠 퍼센트가량, 예, 성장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 동기 대비 무려 팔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어, 태국이, 어, 최근 들어서 점점 그 태국 현지 정세가 안정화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 또 그동안 좀 움츠렸던 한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올해 또 증가한 것 같습니다. 다채로운 관광자원 보유했죠. 예, 뭐 워낙 유명한, 예, 핫스팟들도 많고, 그래서 한국인 여행객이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요. 올해는 평균 약 사십 퍼센트 매달 성장하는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 터키 문화관광부가 조사한 이천십팔 년 여행객 트렌드가 또 있네요. 한국인 여행객의, 여행객이 터키에 머무는 평균 숙박 기간은요, 약 칠 박 구 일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룹 패키지를 통한 여행 방식이, 어, 더 많았지만 자유여행, 어, 비중 또한, 어, 굉장히 더 많은 증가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터키는 뭐 터키항공이 주 항공사고, 그 다음에 지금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 국내 항공사를 비롯해서, 어, 굉장히 많은 유럽 외항사들이 터키를 허브로 많이 이용하고 있죠. 예. 터키항공, 어, 직항편으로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인천 이스탄불 주 육 회, 그 다음에 터키항공 매일, 어, 데일리로 운항을 하고 있죠. 예. 아무튼 뭐 성장을 하고 있다니 축하를 드리고요. 더 많이 성장할 그 명분은 많습니다. 이유도 많고요. 왜냐하면 터키 항공을 통한 이스탄불 경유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터키의 성장세는 곧 유럽의 성장세와도 직결이 된다고, 예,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한번, 어, 뽑아봤습니다. 자, 연말이라 시상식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축하드릴 또 소식이 하나 있네요. 에어 캐나다가 어, 럭셔리 비즈니스와 레저 여행자를 위한 글로벌 잡지죠. 글로벌 트래블러 선정 이천십구 년 올해 항공사 선정됐고요.
또 상용 여행자들에게 영향이 있는, 어, 영향력 있는 비즈니스 트래블러 유에스에이의 이천십구 년 비즈니스 트래블 어워드에서 무려 십이 년 연속 국제선 여행을 위한 북미 최고 항공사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어, 다양한 원인들이 있었는데 그동안 어, 많은 비용을 들여서 뭐 항공기, 기내 서비스, 공항 편의시설 같은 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백이십, 이천십 년 이후에요, 에어 캐나다가 이러한 그 항공 서비스 향상을 위해서 약 백이십억 달러 자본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투자한 만큼 결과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결과를 지금 그 수상을, 예, 했고요. 캐나다 주요 공항 허브로 하고 있죠. 유럽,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호주, 카리브해까지, 그리고 멕시코, 중앙아메리카, 뭐 당연히 북아메리카 있고요. 남아메리카는 당연하겠죠. 현재 이백이십 개 도시 연결된 네트워크, 어, 공급하고 있고요. 어, 뭐 기종도 다양합니다. 에이 삼삼공도 있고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좌석 간격과 폭을 넓게 확대를 했죠. 프리미엄 이코노미 객실, 어, 그 좌석은, 어, 시장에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자, 또 유럽 노선 항공사들이 뭐 연말마저 또 프로모션 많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핀에어가 유럽 스물두 개 도시로 향하는, 어, 왕복 항공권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특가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어, 파리, 로마, 바르셀로나 등 유럽 스물두 개 도시, 예, 뭐 가격은 상이한데요. 내년 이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최저 육십칠만 원부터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있답니다. 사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는 최저 칠십일만 원부터, 어, 구매할 수 있는 아주 유럽 여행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에미레이트 항공도 추가적으로 프로모션, 특가 프로모션 이어가고 있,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트래블데일리 텍스트 뉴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필리핀이 뭐 사상 최대 그 세일을 내년 삼월부터 한 달 동안 한다고, 어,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자, 어, 필리핀 관광의 색다른 재미를 하나 더 추가한다고 하네요. 어, 내년 삼월 필리핀 전역, 필리핀 전역에서 처음으로요, 빅 세일, 예, 행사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가격으로 세일을, 저희 세일을 한다고 하네요. 어, 이번 그 이름은요, 필리핀 Fun Sale이네요. 싱가포르의 그레이트 싱가포르 세일과 홍콩의 서머 세일, 필리핀, 어, 그런 것들의 필리핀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 여러 섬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뭐 지역마다 다 굉장히 특, 특징 있는 축제 같은 것들도 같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싱가포르와 홍콩이 한 도시에서만 행사를 진행하는 것과 달리 필리핀은 전역에서, 예, 필리핀 전역에서 이 같은 어, 쇼핑 축제를 벌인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뭐 저기 블랙 프라이데이 그 본 따서 했죠.
어, 하고 있는데 세일 뭐였죠? 페스타인가 하고 있는데 뭐 갈수록 분위기가 영 아니죠. 예. 이런 것들을 하려면 외국에 이렇게 좀 사전에 미리 좀 알리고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그 관련한 그 정부 관련 부서, 그 다음에 뭐 공공기관들이 너무나 글쎄요, 뭐 이렇게 좀 뭐 더 본질을 놓치고 있지 않나. 예, 그래서 비교적 성공에 그 안 도달하지는 않고 계속 뭐 언론 보도 보면은 뭐 시, 그 지지부진한 그런 형태를 보이는데 이런 것도 하나의 inbound 유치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좀 더 치밀한 계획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오늘, 어, 십이월 십칠일 예, 화요일자 동영상 뉴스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뭐 예고해 드린 대로 저희 올해 동영상 뉴스는요, 십이월 십팔일자까지만 보내드리고요. 남은 기간 저희가 내년에 좀 더 색다른 모습을 위해서 좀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